제가 영상 찍고 있을 때 제 방청객이 되어주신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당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정쌤입니다. 와! 자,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는 선생님 집이고요. 저는 이제 퇴근하고 이제 집에 온 지 한 2시간, 3시간 정도 됐어요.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여기 뒤에 주인공이 있습니다. 따라란. 바로 에어컨인데요. 우리 반 학생 제이드 씨, 안녕하세요. 제이드 씨가 아, 선생님 저 에어컨 청소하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청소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에어컨 청소하는 방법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짠! 리모컨이 있어요. 이 리모컨 작동법을 어떻게 하는 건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이거 쿠팡에서 13,900원에 에어컨 세척제를 샀어요. 이렇게 비닐이 있어요. 에어컨을 감싸줄 비닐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세척제 분무기가 있는데 500ml예요. 그래서 아마 이거 한 통으로 저 에어컨을 청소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에어컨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그리고 에어컨 리모컨 작동법도 알려드릴게요. 기대해주세요. 이거를 열어야 돼요. 보니까 유튜브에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올려서 빼줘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우와, 먼지. 우와, 먼지 많다. 우와. 이렇게 빼줍니다. 푸. 이거를 우리가 먼지 필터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세척제로 일단 깨끗이 닦아줄 거예요. 일단 이 세척제를 뿌려줄 거예요. 이렇게 먼지야 사라져라. 야! 빠이빠이. 얘는 이따가 물로 씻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테이프를 여기에다 붙여야 되거든요. 그냥 이따가 에어컨을 켜야 돼가지고 이 돌돌돌 말린 거를, 아니 어떻게 저는 비닐도 이렇게 잘 못 빼죠? 뭐가 문제일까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정말? 아, 나 알았어. 난 바보야. 이거 안 딸래. 이렇게. 여러분 꼭 이거 테이프를 먼저 뜯어야 돼요. 저처럼 이거 바보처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오케이, 성공. 그 다음에 또 테이프를 뜯어요. 두 번째. 테이프는 이쪽 앞에다 붙여주라고 하더라고요. 맞나? 맞을 거예요, 아마. 이게. 저를 완전히 믿지 마세요. 이렇게 앞부분에도 여러분이 저보다 더 잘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두 겹을 말아주래요. 이렇게 말아야 돼요. 묶어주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너무 옆에 튀지 않나? 모르겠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거 제가 골고루 뿌려줄게요. 이게 500ml인데 250ml만 일단 먼저 반만 뿌려줄 거예요. 바람이 나오는 부분을 송풍구라고 하거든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뿌려주래요. 그 설명서에서. 이제 5분 동안 송풍으로 틀어줄 거예요. 그럼 바람이 불 거예요, 이렇게. 특히 여기 테이프가 떨어지지 않게 잘 고정해야 돼요. 이렇게. 좀 모양이 웃기긴 한데 이렇게 송풍으로 이렇게 틀면은 이렇게 먼지 찌꺼기들이 물로 이렇게 5분이 됐어요. 5분. 그래서 이거를 꺼주고 이 남은 용액을 이제 뿌려주면 돼요. 다 뿌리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에어컨이 그렇게 이게 새 거라서 깨끗해가지고 일단은 또 다시 뿌렸어요. 다시 또 5분 동안 송풍으로 틀어놔요. 이 먼지 필터를 다시 껴줄 거예요.
에어컨 청소 끝! 그 다음에 30분 동안 또 이렇게 틀어줘야 돼요. 운전으로. 자, 그래서 지금 에어컨이 잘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제 리모컨 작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 에어컨은 캐리어 에어컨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에어컨마다 다 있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자동, 냉방, 제습, 난방, 뭐 송풍하고 강중약이 있는데 여기 보면 일단 에어컨 켜는 법은 아시죠? 여기 운전이랑 정지가 있어요. 이거를 누르면 꺼지고 이렇게 하면 켜지고. 그래서 여기 보면 만약에 여러분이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걸 틀고 싶다. 냉방을 선택을 하면 돼요. 그리고 온도 설정. 온도 설정은 이제 몇 도로 할 건지. 보통 저는 20도에서 22도로 맞춰놓거든요. 18도는 좀 너무 추워서 이렇게 맞춰놓고, 그 다음에 풍향 조절이라는 게 있어요. 풍향 조절은 송풍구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움직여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강중약이 있는데, 강중약은요, 강은 가장 강한 바람, 중은 중간 바람, 약은 약한 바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너무 더우면 이렇게 강으로 틀면은 강한 바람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제습이 있어요. 제습. 제습은요, 이제 여러분이 비가 오거나 이러면 날씨가 습하잖아요. 습기가 차면 빨래도 잘 안 마르고 좀 방도 축축한 느낌이 들어요. 그럴 때는 이제 제습을 틀어요. 제습을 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빨래도 잘 마르고, 그리고 뭔가 꿉꿉한 냄새? 비가 오고 나서 약간 뭔가 축축하고 무거운 냄새가 날 때가 있거든요. 뭐 꿉꿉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꿉꿉한 냄새를 없애줘요. 그 다음에 난방이 있어요. 난방. 난방은요, 따뜻한 바람이에요. 난방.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송풍이에요. 한국에서 에어컨을 여름에 많이 많이 틀면 이제 전기세가 너무 많이 들어요. 그럴 때는 이제 송풍으로 바꿔주면 되는데요. 송풍은 이제 이 팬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그렇게 시원하진 않지만 어쨌든 기계에서 이 에어컨에서 바람이 나오거든요. 특히 이 송풍은 여러분이 냉방으로 했을 때 이 냉방은 차가운 바람이잖아요. 차가운 바람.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에어컨을 끄기 전에 반드시 한 30분, 20, 30분 동안 송풍으로 이렇게 바꿔주세요. 송풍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바람은 이제 세기는 한 중간 정도?
해놓고 한 30분 동안 기다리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냉방을 해놓고 이제 추워 하고 에어컨을 바로 끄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안에서 차가웠다가 이제 더우니까 다시 뭐 따뜻해질 거 아니에요. 여기 안에 에어컨에 곰팡이가 생겨요. 그래서 이제 송풍으로 한 30분이나 1시간 동안 틀어주면 이제 드라이기 같은 역할을 해주거든요. 특히 여기에 보면 타이머 기능이 있어요. 저희 에어컨에는 이렇게 타이머 표시가 있거든요. 이게 아마 30분일 거예요. 0.5가. 근데 여러분이 이제 전기세를 아끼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송풍으로 틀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에어컨 청소하느라고 지금 시간이 다 갔어요. 지금 몇 시예요? 새벽 3시 반이에요. 그래서 학생들 덕분에 에어컨 청소도 하고 그리고 제가 에어컨 리모컨 작동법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 남겨주시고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제가 방송하는데 자꾸 옆에서 코를 골았어요. 이 당고짱이. 아유, 정말.